네, 오늘은 내 전골에 뭐 넣어서라는 게임을 할 건데 이제 본인이 어떤 직업을 가졌는지 딱 나왔을 거고 이제 처음에 가져갈 수 있는 재료를 골라서 가져가시면 됩니다.
음. 네.
직원의 승리 조건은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이제 일정 수치의 점수가 달성되면 승리를 하고, 마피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 점수를 못하게 방해를 하- 하면 승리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F를 눌러가지고 이제 유적과 채집 그리고 정보원으로 나눠서 갈 수 있어요.
유적도 있네? 저는 유적 갈게요.
저도 유적 갈게요.
나 정보 갈래 그럼.
그러면 전 채집하러 갈게요. 바다 가서 속성 채워야지. 어?
그린 슬라임이 한 개라도 있으면 안 된다고요?
자,
내 마음을 넣게. 뭐해 뭐해 쭈.
<laughs> 왜? 왜?
이거 부적 중에 그거다. 스파이가 부적 그거 썼다.
벌써 썼다고? <laughs>
아, 이거 무, 유물이 너무 좋은데? 투표를 받으면 좋은 유물인데 이거? <laughs> 제가 정보원 가도 될까요?
그래, 나도 재료 얻으러 갈게 그럼.
혹시 유적 가는 사람?
나 유적 가야지.
이.
이번엔 불사조 날개가 하나라도 들어 받았네. 아, 역시 망할 줄 알았어.
아.
누가 스시 넣었어.
아, 나 채집 갔어.
아, 그러면은 제가 유적 갈게요.
네, 제가 정보 갈게요.
역할 대반데. 염통?
훌륭염통이 뭐야?
수룡 염통?
흐름 염통을 넣으면 안 된다고.
닥터 매드는 불사조 날개 축지를 넣었어.
아,
<gasps>
나 아닌데?
일단 그러면 요번 요번에는 매드님을 투표를 하는 게 맞는 거.
나 스시 넣었어.
스시 내가 넣었거든?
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점조신님이 구라가신 거고 성공하면 매드님인 것 같긴 한.
아니, 너무 점수가 낮지 않아? 나 빼고 거짓말로 정보한 다음에 한 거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스시 넣었는데?
스시 내가 넣었어.
그건 둘 중에 한 명으로 좁혀졌어.
나 내가 올바, 올바른 정보란 걸 알아내겠어.
알았어요. 그럼 난 유적 가야지.
응.
의심돼. 나도 갈 거야.
아, 그거 정보원 두 명 갔어. 그러면 데려오도록 가야 되겠다.
그래.
아, 억울해!
<laughs> 이번에는 뭐 넣으면 안 됐었죠?
억울해!
바다 열매만 넣으면 안 되죠?
바다 열매만 안 넣으면 되는 거예요? 나 지금 재료가.
어, 잠깐 왜 이 점이야?
근데 왜 이 점이야?
아, 봐봐.
뭐야? 왜 이 점이야? 아, 뭐야.
봐봐. 나 아니라니까?
우리 왜 이렇게 낮아?
어, 나 너무 낮은데. 나 투표 하나 받아가지고 플러스 십 점이 돼야 될 텐데.
망하고 나서 받는 부적으로 뭔가 점수 감소 이런 거 한 거 아닐까?
그런 게 있나?
아, 실패하면 마피아는 부적을 얻는 거고 성공하면 부적을 못 얻는 마피아는? 어렵다 이거. 아, 머리 아파. <laughs> 제가 정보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호리쌤 어디 갈 거예요?
어, 유적이요.
저 바다 갈게요.
이러면 일단 그러면 점조신님이
매드, 매드한테 아무도 안 물어봐.
<laughs>
<laughs> 점점 아 잠깐만.
아!
<laughs>
어?
아마 정보원 가잖아.
매드님 정보원
어?
이거 매드야.
가잖아.
장보에 뭔 그걸 하려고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만약에, 만약에 점조신님이 진짜 범인이었다면은 약간 정보상으로 좀 빠져야 되는데 한 번도 안 가지 않았나?
맞아. 나는 매드의 범행을 알고 나서 이제 한 번도 가지 않았어요.
과연 그럴까? 역으로, 역으로 노린 걸 수도 있잖아.
그러면 그러면 요번 라운드에서 점조신님을 밴하고 매드님이 만약 재료를 넣는데 성공을 하면 어차피 이득이긴 해요.
어?
응?
어.
불속성 넣었어.
난 재료 파밍을 거의 안 갔어. 계속 정보원만 가가지고. 재료가 없었단 말이야.
근데 매드 혹시 정보원한테 가면 재료 얻는 뭐 그런 거 있지 않아요?
아 그게 저한테 있어요. 그건 캐릭터 능력 저한테 있는데
나는 재료가 없어. 계속 정보원만 갔잖아.
요번에 처음 갔잖아요 정보원을. 요번에 처음 가고 전전에선 다 파밍을 했었잖아요.
나 아까도 정, 어, 아까도 정보원 갔어.
꾸리쌤 정보원 갈 때 매드가 인터셉트 하지 않았어?
아 그러네.
어, 어, 그래가지고 나는 재, 뭐지, 재료를 얻을 수가 없었어.
하지만 그만큼 재료를 넣을 일도 없었기 때문에.
아, 맨 처음에 다 넣었지, 재료 가지고 있는 거는.
그러면 정보원 가시는 분이,
저는 유적 이미 눌렀어요.
전, 저도 다른 파밍 하러 갈게요. 바다로 가요.
나도 내가 억울하니까 계속 정보원 가줄게.
아 저도 정보원 갈게요.
왜 나 견제해?
아 저도 정보원 가도 재료를 얻으니까. 연옥 토마토랑 치링 치룡 먹으면 안 돼.
연옥토마토 취롱미?
일단은 안 돼. 일단은 확실한 거 확실한 사람한테 일단.
아! 아!
<laughs> 아니 올리
아!
아!
덤배라고 <laughs> 올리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?
아, 좌우의 균형이 맞아야 되잖아.
아 이 세계 재료 때문에 망했네 이번에.
그니까.
잠깐만.
나는 아무것도 안 했다? 억울하다? 난 아무것도 안 했다?
그러면은 아, 나 숲에 갈래, 숲에.
<laughs>
저는 계속 정보원 갈게요. 이번에 물속성 넣으면 안 돼요 여러분. 오네가이머스 두 개 넣으신 게 맞네.
아, 나 백좀 그만해!
<laughs> 요번에 무조건 성공해야 돼. 아 일 점이야.
일 점
이거 마피아가 뭔 짓 하고 있다. 마피아가 뭔가 하고 있어.
나 아무것도 안 했다.
아 <laughs>
일 라운드 남았대. 이거 일 라운드로 가능?
안 될 것 같은데.
나는?
가능? 가능할지도? 네, 요번에 금지 재료가 거짓으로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요번에 왔어요. 물속성 두 개예요 요번에도.
네.
유부나 활용꼬리가 있으면 안 된대.
<laughs>
<laughs>
유부나 활용꼬리가 있으면 안 된대.
이거 너무 확정이잖아 이러면. <laughs> 와 이거 마피아가 빡세네 이거.
아.
어디 갈래?
유적 갈래요.
어?
유적 갈래?
나 채집 갈게요 그럼.
정보 갈게요 그럼. 저희 정보 가도 재료는 얻으니까 저는.
나 너 못 얻으니까. 넌 먹지 말지.
요번에는 염통 넣으면 안 된대요. 요번에도.
수육 염통.
근데 요번에 어차피 바다 간 사람 없지 않아요? 바다 간 사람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내가 받았는데 염통은 안 골랐어. 저게 라마님이 가짜 정보일 수도 있어. 근데 수륙 염통 같은 걸로 맨 처음 판에, 맨 처음 판에 거짓말할 이유가 없긴 하지.
어. 네 명 중 한 명은 스파이라서 전 그냥
저는 그리고 재료가 하나 있어요. 어차피 그 직업 캐릭터 때문에.
오.
오!
오,
일 점.
맛있군, 맛있군.
맛있게 갔다.
간 보는 중인가 봐.
자,
정보 누가 가요? 제가 갈까요?
그래요?
그러면 저도 유적 가, 유적 가도 되죠 요번.
아, 내가 유적 갔어. 건들지 마.
어 그러면 나도 유적 갈래.
왜?
<laughs>
왜? 나 유적 가야 돼.
여기 정보원 가봐.
제가 그럼 제가 또 정보원 갈게요. 근데 정보원 가도 재료는 재료는 얻을 수 있으니까. 이번에는 스시 넣으면 안 돼요.
스시가 물속성이야?
물속성이지 않을까요? 스시.
근데?
아까 유부초밥은 풀속성이었어. 그러면 호리님의 확률이 이번에 실패하면? 날 왜 해?
<laughs>
일단 물속성 재료를 가장 많이 들고 있을 것 같아서.
아 영 점이야.
어?
아니.
영 점이야. 아!
나는 저, 나는 재료 넣을 게 없었어.
이번엔 어디로 갈래요 다들? 저는 이번 재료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.
내가 정보 갈게.
저 유적
내가 정보 갈게.
저 유적 갈게요.
전 바, 바다 바다.
바다 열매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된다고?
바다 열매? 오케이. 팔 점?
음.
나, 나 채집하러 가야 돼.
그럼 제가 정보원 가볼까요?
두 분이 같이 가는 거예요, 정보원?
아니요, 저 정보 안 가려고. 한 명만 가는 게 이득.
근데 호리쌤이 스파이면 어떡해?
재료를 그렇게 잘 넣었는데 점수가 낮은 거 보면은 점조시님 아니면 라마님이지 뭐.
유적 갈게요. 물속성 두 개 넣으면 안 된다.
봐봐, 나는 그냥 개맛있는 거 넣었다니까?
물속성 두 개니까 하나, 저 이세계, 이세계 재료 하나만 넣어도 되나요?
안 돼, 안 돼. 아예 넣지 마. 내가 점수 높게 넣는 재료 세팅으로 넣었거든.
응. 십일 점?
오.
어, 근데 점수가 높다고 하는데 십일 점이면 너무 나, 너무 짠데?
그러니까 높지 않은데?
아, 이거, 이거 완성됐을 때 점수 깎는 유, 스파이 유물 있거든? 그런 걸로 깎이지 않았을까?
아.
재료 뭐나요?
다시 채파리 촉수.
마해촉.
아, 해초. 근데 요번에 정보는 안, 이번에는 그냥 금지 재료만 하시고.
자. 네 맞아요. 왜냐면은 정보를 얻었는데 별로 쓸데없는 정보였기 때문이지.
<laughs>
호리쌤이 스시를 넣었대 스시.
스시?
어 스시.
스시를 넣었다고? 아, 좋아,
오.
와, 십구 점 원.
좋아. 내 세팅이 아주 좋아. 나만 냅둬, 그냥.
어, 스파이 퀴즈네.
스파이 퀴즈 시간입니다.
이 재료를 가진 직원은 누구?
음. 그러니까 이 재료를 가진 직원, 이 재료가 뭐야?
이 재료가 뭐야?
그러니까 이 재료가 뭐야? 라마님 알고 있죠?
스파이가, 스파이만 볼 수 있대.
어, 라마님 이 재료가 뭐예요?
이 재료 뭐야? 이 어떤 종류의 재료야?
<laughs> 뭔 소리예요, 점조신님.
뭐야?
뭔 소리야.
아, 소린이 이 재료가 뭐야? 어? <laughs> 에,
어?
어, 땡 틀렸습니다.
틀렸대. 이거 라마님이다.
<laughs> 왜 나야? 왜 나야?
그러면 정보원에 라마님이 간다고?
응.
그러면 같이 가자.
그래요, 같이 가.
어, 이거 라마님 포기했다. 포기했다, 포기했어.
뭐야, 나만 갔어.
<laughs>
뭐야, 정보원 간다며.
약간 스파이.
안돼.
<laughs>
안돼. 났어요, 점수 때문에.
음마이.
우마.
오, 마이
아, 어, 뭐 잠깐만.
또 스파이키
혼자기
맛있다.
들어있어.
고독하게 싸워오신 라마님께 마지막 기회 선사해드리죠.
어?
역전승을 줍니다.
오, 역전승.
역전승? 잠깐만.
어.
이 재료를 가장 많이 넣은 직원은 누구?
삼분의 일이, 아 잠깐만. 아 매드님이 뭐, 뭐 넣는지 하나 예상이 안 되네. 가자. 예차 맞았다. 바다, 바다를 많이 갔어.
갔어.
바다를 많이 간 사람한테 했는데, 야스 이겼다.
젠장! <laughs>
우마이.